오늘 화요일 새벽입니다. 이 새벽에 함께 하신 우리 모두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37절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까지는 이 10가지 재앙, 피, 개구리, 이, 파리, 가축의 돌림병, 또 사람과 짐승의 이 독종이 내리고, 그다음에 우박, 메뚜기, 또 흑암, 또 장자의 재앙까지 이렇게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았고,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 엑소더스를 시작했습니다. 길고 긴 행렬이 이어졌을 거예요. 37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영화에서 뭐 보는 것처럼 저 위에서 이런 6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쭉 행렬하는 것을 보았다면 아마 장관이었겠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라암셋에서 출발했다고 말씀하는데, 라암셋은 나일강 하류에 있는 도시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요셉 당시에 바로의 총애를 받고 요셉과 요셉 가족들을 바로가 불렀죠. 그리고 축복하고 이 고센 땅을 주었는데, 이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요 거주지가 바로 라암셋이었습니다. 창세기 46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본 거주지인 라암셋에서 출발해서 이 숙곳이라는 곳으로 향했는데, 이 숙곳은 라암셋에서 40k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그리고 38절에는 무엇이라고 나오냐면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들이 그들과 함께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수많은 잡족, 우리가 잡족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말로는 조금 약간 비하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그런데 NIV 영어 성경을 보니까 many other people 이렇게 나와요. 출애굽을 한 사람이 이 순수한 히브리 사람들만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 10가지 재앙을 본 외국인도 있었을 것이고, 또 기독교로 개종한 이방인들도 함께 그 대열에 참여했을 것이고, 또 그 애굽의 폭정에 견디지 못한, 그리고 폭정에서 벗어나기 원하는 그런 사람들도 함께 했었을 겁니다.
이렇게 많은 민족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양도 소도 가축도 많이 있는 이 출애굽한 사람들의 이 대규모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39절에 보니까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급박하게 출애굽을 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쫓기듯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60만이 넘는 이렇게 수많은 잡족들을 포함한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발교되지 못한 무교병을 가지고 나와서 시작된 이 출애굽의 역사는 40절 말씀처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 만이었습니다. 430년 만에 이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430년 만에 애굽을 떠나서 이 출애굽기 3장에서 이 하나님께서 호렙산 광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불러서 하신 그 말씀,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이 말씀처럼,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전혀 새로운 땅으로 인도해 가기 시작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한 여정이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의 이 인생길에도 이 장엄한 출애굽, 이와 같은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41절에 보니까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여호와의 군대라고 이야기하죠. 여호와의 군대. 여러분은 군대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저는 이 군대라는 것이 개인적이지 않고 공동체적이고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공동체를 위하여서 희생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이 최고 통수권자의 명령을 따르지만 곧 그것도 공동체를 위한 것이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군대의 이미지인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백성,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를 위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그 공동체, 그러니까 그것들을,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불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42절에 보니까 이 밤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이 밤, 이 밤은 또 어떤 밤일까요? 그러니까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거룩한 밤이니 너희 자손 대대로 이 밤을 지킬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 우리가 이런 밤을 우리의 삶에도 갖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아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삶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그것은 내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참으로 이 출애굽이 내 인생에 묶여있던 모든 것들이 다 풀리고 그 삶으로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목적을 향해 나아가라는 것에 출애굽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저마다 다 묶인 자리가 있습니다. 아프고 고단한 자리가 있을 것이고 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있을 것이고 어떤 면에서는 이 실패한 자리라고 생각하는 내 삶의 자리들이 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이건 내 힘으로도 안 되고 정말 오래 기도해도 들어주시지 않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내가 실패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으니까 더 이상 기도할 필요가 없을까라고 그렇게 내 삶에서 내려놓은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들이 나의 삶이기도 하고 어쩌면 그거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 내 부모님과 내 집안의 상처일 수 있겠지만 또 우리의 한계일 수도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430년 동안이나 묶여있던 그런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요셉을 총애하던 이 바로 왕이 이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요셉의 가족들을 초대를 하죠. 고센 지역에서 시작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의 그 역사가 이 요셉의 하나님을 모르던 바로 왕으로부터 핍박을 당하기 시작한 지가 430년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학대받던 그 학대를 벗어나고자 하던 그 430년의 역사가 이제 430년 동안 갇혀있던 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제 응답해 주셔서 출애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430년이나 애굽에서 묶여서 오가지 못하면서 노예 생활을 했던 그 자리를 수많은 기도로 인해서 이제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날들에서 그 기도 제목들, 그 상처와 아픔들, 내가 있는 이 애굽의 자리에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일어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을 향해서 내 삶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광야를 향해 출애굽의 대장정을 시작하는 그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 저의 삶에도 출애굽이 필요한 그런 자리가 있더라고요. 누구에게나 그 자리를 우리는 기도 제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은 내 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를 이어서 써가는 것일 수도 있고요. 부모 세대가 간 길을 자녀 세대가 쭉 이어서 그 기도를 해온 집안들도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알듯이 이 광야 40년 출애굽의 대장정을 모두 지나서 가나안에 진입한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 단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그 나머지의 출애굽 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도 광야에서 죽었죠. 그 백성들과 함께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죽은 광야가 그냥 무의미한 것으로 끝난 것일까요? 아닙니다. 광야로 나온 아버지 세대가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으로 들어간 자식의 세대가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애굽을 나왔고 홍해를 건넜고 광야길을 행진하였고 호렙산에 이르르고 시내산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광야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여 지으신 그 성막을 보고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 광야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아버지 세대들은, 광야에 나온 아버지 세대들은 그 은혜를 누리면서 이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 그들의 자녀 세대가 이제 출애굽할 때 20세 미만이었던 아이들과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광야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부모 세대는 그 자녀의 세대들에게 길이 되어 준 것이죠. 가나안에 진입한 이 출애굽 세대의 아들, 딸들이 과연 부모 세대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자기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이 광야 40년의 대장정을 그들과 함께 걸어준 이 고마운 아버지, 어머니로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어린 그들의 손을 잡고 혹은 그들을 업고 안고 걸리면서 함께 걸어간 광야 40년 출애굽의 대장정으로 자녀 세대들은 기억을 하는 것이죠. 민수기 14장 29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 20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왜 나왔냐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정탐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송을 하게 되죠. 그 정탐꾼들이 보고 그 가나안 땅을 보고 돌아와서 우리 모든 백성들이 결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우린 틀렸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준 것입니다. 나를 원망한 자는 결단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또 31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한 땅을 보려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이 장면을 우리의 삶 가운데 꼭 기억하시고 늘 기도하고 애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출애굽을 읽고 묵상하실 때 이제 시작하는 출애굽의 대장정을 우리가 보면서 이 나의 삶의 출애굽을 꿈꾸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이 나의 대에 끝날 일이 아닙니다. 오늘 내 삶의 출애굽, 그리고 그 길을 이어서 계속해서 가게 될 우리의 자녀들의 출애굽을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 세대가 꿈을 꾸기 시작하면 그 꿈이 자녀들에게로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부모들이 꿈을 꾸지 않으면 그 꿈을 꾸는 것을 우리 자녀들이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그 사실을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안타까운 상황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자리에서, 내 삶의 열매에서 하나님의 놀랍고 경이로운 출애굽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 출애굽의 대장정을 믿음으로 보고 그 믿음을 붙잡고 대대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많은 잡족이든 거류하는 타국인이든 누구든지 여호와의 유월절에 함께할 수 있습니다. 실패가 없고 포기할 이유도 없는 것이죠. 잡족도 다 가는 길인데 말입니다. 못 갈 일이 없습니다. 내 대에서 모든 것을 완결하려고 하면 그것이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힘을 다해 걸어간 그 길에 혹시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내 자녀들은 그 길을 더 수월하게 잘 걸어갈 것입니다. 그 길이 더디든지 그 길이 많이 돌아가는 길이든지 그건 상관없습니다. 오늘 이 출애굽의 대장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만에 기도해서 받은 그 은혜가 오늘로부터 쭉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축복받았던 그 땅, 영원히 살 것만 같았던 그 땅에서 억압을 당하고 정말 핍박을 당하던, 그래서 그 땅을 벗어나고자 430년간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했던 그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이 되고 드디어 하나님 은혜로 출애굽을 하게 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을 오늘 아침 우리가 같이 맛보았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마음 가운데 꼭 벗어나고자 하는 이 출애굽의 기도 제목들이 각자에게 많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더라도 그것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새벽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더디더라도 혹시 돌아갈지라도 우리는 불편하여 그 길을 걸어갈지라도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대대에는 그 길을 수월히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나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많은 기도 제목들을 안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기도 제목들을 아뢰 때에 하나도 빠짐없이 주님 기도 제목들을 상달하여 주셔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사오니 부르짖을 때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 또 혹시 몸이 불편하여 병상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교우들, 또 멀리 출타 중인 우리 정말 이웃들, 아버지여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정말 모든 것들이 형통하게 도와주시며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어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올 한 해도 이제 좋은 곳으로 자기의 꿈을 이루어 한 발 한 발 발걸음을 내딛는 수험생들 또 취준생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붙잡아 주시고 크게 아버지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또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군대에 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정말 털끝 하나도 상치 않게 나라의 부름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른손 높이 드시고 사랑하는 주님 이름 크게 세 번 부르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